안녕하세요. 선한 마음으로 정직하게 나아가는 선행하우징입니다. 먼저 이십삼 년도에 대구 달서구에서 시공한 오십육 평 반축공사를 주제로 캠핑제국에 출연한 이후 저희 선행하우징에 보내주신 많은 분들의 사랑과 관심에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최근 몇 년간 엄청난 건축비용의 상승으로 예비 건축주님들의 고민이 깊어지고 계실 텐데요. 그래서 저희 선행하우징에서는 예비 건축주님들의 고민을 조금이라도 덜어드리고자 영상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먼저 이번 영상에서는 스틸하우스를 포함한 신축공사 전반에 대한 진행 과정과 유의하셔야 할 사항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축공사는 대략적으로 다음과 같은 과정으로 진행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가장 우선 토지 구매 계약을 통해 건축할 대지가 확보되었다면 골조의 종류를 선택하셔야 합니다. 신축 시에는 콘크리트조, 목조, 스틸하우스조, 경량철골조 등의 다양한 종류의 골조가 사용되고 있으므로 각 골조의 특성과 장단점을 정확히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골조에 따라 건축 비용에 상당한 차이가 발생할 수 있으므로 본인의 예산에 맞는 골조를 선택하실 것을 권장드립니다. 골조를 선택하셨다면 이후 건축사 사무소를 통해 설계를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설계를 통해 도면이 완성되면 전문 시공사와의 시공계약을 체결하게 됩니다. 이후 관할 시, 도, 구, 군청 등의 인허가를 거쳐 착공계를 제출하고 착공 및 준공, 준공검사를 거쳐 최종 입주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이상의 절차와 관련된 내용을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앞서도 말씀드린 바와 같이 골조의 선택은 매우 중요합니다. 골조에 따라 건축물의 특성이 결정될 뿐만 아니라 건축 비용도 달라지게 되므로 반드시 사전에 각 골조의 장단점을 정확히 파악하신 후 선택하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이를 간과하고 설계 과정에서 고민을 하게 된다면 설계 비용과 시간을 낭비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주변의 사례나 지인의 조언으로 목조를 선택하였다가 설계 과정에서 목조의 단점을 알게 되어 재차 골조의 선택을 고민하게 되거나, 가장 일반적인 철근 콘크리트조로 설계를 진행하였으나 시공 단가가 비싸다는 사실을 알고 스틸하우스조로 교체하게 되는 경우를 자주 목격하게 됩니다. 각 골조의 장단점을 정확히 비교하여 골조를 선택하게 되었다면 건축사 사무소를 통한 설계를 진행하여야 합니다. 시공사와의 시공계약 시 정확한 설계 도면이 있어야 자재 수량과 스펙을 확정할 수 있고, 이를 통해 실제 계약할 단가를 결정할 수 있게 됩니다. 참고로 건축사 사무소와 계약은 건축 설계 도면 작성 이외에도 인허가 및 준공서류 대행, 그리고 감리를 위해서도 필요합니다. 설계와 관련하여 중요한 내용 몇 가지를 더 말씀드리면, 먼저 설계의 퀄리티에 따라 설계 금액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즉, 전기, 통신 및 설비 도면이 있는지 여부와 조감도 및 디자인 설계 여부, 그리고 감리를 선정하는지의 여부에 따라 그 비용은 달라지게 됩니다. 건축 평형대에 따라 선택 여부가 결정될 수도 있겠지만 전기, 통신, 그리고 설비 도면은 반드시 포함시키기를 권장해 드립니다. 이러한 도면이 없을 경우 시공사와 분쟁이 발생할 가능성이 크며 추가 공사비가 요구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도면이 없을 경우 기준점이 불명확하게 되므로 공사 완료 후 조명 등의 위치 변경이나 추가 콘센트의 설치 등 수정사항이 발생할 수 있어 시공사와 불필요한 갈등을 야기할 수도 있습니다. 다음으로 조감도와 디자인 설계는 평형대가 크지 않다면 추천드리고 싶지 않습니다. 예산에 여유가 있고 특별한 퀄리티의 건축물을 희망하신다면 이를 포함하셔도 되겠지만 일반적인 경우에는 생략하셔도 큰 문제는 없을 것입니다. 감리와 관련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감리야말로 건축주를 보호해줄 장치로서 건축 시공에 있어 가장 중요한 역할을 수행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건축주님들은 건축에 대한 전문 지식이 부족한 비전문가이실 텐데요. 이러한 비전문가에게 시공과정 전반에 있어서 필요한 지식을 보완해 줄 뿐만 아니라 설계 도면에 따라 적합한 시공이 이루어지고 있는지, 자재는 적절히 사용되고 있는지 등을 감독하게 됩니다. 건축의 안정적인 진행과 무엇보다도 완공 이후의 안전을 생각한다면 감리는 반드시 필요하다고 하겠습니다. 이제 신축공사에 있어 가장 핵심이 될 시공사를 알아볼 시간입니다. 시공사를 선정하기에 앞서 먼저 결정하셔야 할 중요한 사항이 하나 있는데요. 완축으로 의뢰를 할지, 반축, 즉 직영으로 진행할지 여부입니다. 완축공사는 건축물의 착공에서부터 준공까지 과정 전체를 시공사에게 의뢰하는 방식임에 반해 직영공사는 각 공정을 나누어 직접 현장과 시공사를 관리하는 것을 전제로 각 공정별로 계약을 체결하여 진행하는 방식입니다. 이 두 가지 방식은 각각 장단점을 가지고 있겠지만 가장 큰 차이는 건축 비용이라 할 수 있습니다. 시공사별로 다소간의 차이는 있겠지만 통상의 경우 완축공사는 평당 최소 칠백오십만 원 이상이 제시되고 있는데 반해 직영공사는 육백만 원부터 가능할 수 있습니다. 평당 단가는 적게는 백오십만 원에서 이백오십만 원까지 차이가 발생하게 되는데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스틸하우스조 방식의 반축공사의 경우 통상 십이 일에서 십팔 일 정도의 기간이 소요되는 반면 완축공사의 경우 평형대와 날씨의 영향은 있겠지만 양생기간을 포함하여 삼 개월에서 사 개월이 소요됩니다. 완축공사의 경우 장기간의 공사로 인해 인건비와 각종 경비가 증가하게 될 뿐만 아니라 시공사 입장에서도 장기간에 걸친 현장 관리 등을 이유로 고마진을 책정하게 되는 것입니다. 완축과 직영공사 중에 하나를 결정하셨다면 시공사를 선택해야 할 시간입니다. 시공사 선정 시에는 고려할 부분으로 시공 능력과 품질, 신뢰성, 그리고 건축 비용 등이 있을 것입니다. 설계가 완료되었다면 온라인 검색이나 물색을 통해 시공사 리스트를 확보하고 각 업체의 도면을 송부하여 견적을 받아본 뒤 이를 바탕으로 리스트를 압축하고 해당 업체들을 직접 방문하여 상담을 통해 업체의 시공 능력과 신뢰성을 파악한 뒤 최종 업체를 선정하시면 되겠습니다.
견적을 비교할 때 주의하셔야 할 부분은 각 업체별로 제품의 종류나 규격이 동일한지, 누락된 부분은 없는지를 꼼꼼히 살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에스비 합판 등을 포함한 각종 자재들은 그 규격에 따라 상당한 정도의 단가 차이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이상으로 건축을 고민하고 계시는 예비 건축주님들을 위해 신축 과정 전반을 대략적으로 살펴보았습니다. 예비 건축주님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실제 예비 건축주님들로부터 가장 많은 문의를 받고 있는 내용을 중심으로 신축공사 큐 앤 에이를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선한 마음으로 정직하게 나아가는 선행하우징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